계속 그렇게 있을 참인가? 그렇게 앉아있을 시간에 계약을 이행해라.
또 그 소리로군.
분명 말했지 않나? 도와주는 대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뤄주겠다고.
알겠으니 말해라. 원하는 게 무엇이지?
오필리아 공주가 플레어 마운틴으로 갔다지? 플레어 마운틴은 앤더스의 땅. 그 땅에 있는 공주를 처형하러 가려면 원로원의 승인이 필요하다.
그럼 네가 받으면 되지 않나?
원로원들은 앤더스의 땅에 들어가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고 있다. 혹여 그들의 분노를 살까 걱정되어서 말이지.
겁을 먹고 있다는 건가?
하지만 그 겁쟁이들도 등 떠미는 누군가가 있다면 어쩔 수 없이 보내줄 거다. 그들에게 있어 가장 큰 협력자인 누군가가 등을 떠밀어 준다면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군. 황금 교단으로 원로원들에게 압박을 넣기 위해.
알겠다면 움직여라.
그 전에 한 가지만 묻지. 왜 그렇게 오필리아 공주에게 집착하는 거지? 공주는 어차피 힘을 잃고 이 하릴포이란을 떠났다. 도대체 뭐가 두려워 죽이기까지 하려는 거냐?
그녀가 적통이기 때문이다. 그게 있는 이상 공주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 힘을 갖게 된다. 그리고 그 힘은 그를 믿는 자들을 분화방으로 만들지. 저것들처럼. 나와라!
저들은 반원로원 파인가?
그래. 적통이란 정통성의 목매 현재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것들이지. 감히 기사단장 앞에서 무기를 꺼내드는 건가? 경고한다. 목숨이라도 부지하고 싶다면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라. 명령 불복종인가? 알겠다. 그럼 모두 이곳에서 즉결 처분하도록 하지.
네 의도는 잘 알겠다. 그녀의 무엇을 경계하는지도. 그렇지만 명분이 없다. 아무리 황금 교단이라도 원로원의 압박을 넣기 위해선 그럴듯한 명분을 제공해야 해. 무려 그 앤더스의 영역에 들어가 적통의 공주를 처형시킬 수 있을 만한 명분을.
명분? 그건 이미 만나고 오지 않았나?
하, 설마 호문클루스를?
그래서 날 도운 거였군. 호문클루스들을 명분으로 삼기 위해.
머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군.
날 끌어들여 실패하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었나?
그럴 리가. 호문클루스를 명분으로 삼으려고 했던 건 인정하지. 하지만 그것들이 도망치는 것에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도망치려고 했다는 사실이지.
그들이 도망쳐 공주에게 가려고 했다고 주장할 셈인가?
그 정도면 충분한 명분이 된다고 생각한다만.
일부러 그 아이들에게 식량을 주지 않았군. 제 발로 도망치게 만들기 위해.
이 이상 더 이야기가 필요한가?
알겠다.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그럼 난 군대를 준비하고 있겠다. 원로원의 서신이 오는 대로 바로 움직이도록 하지.
하지만 명심해라. 다음은 없다. 또다시 날 이용하려 든다면 그땐 동맹 따윈 없는 것으로 알겠다.
참고하도록 하지.